어떤 분은 이 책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성경은 전체가 66권인데 그 중에 전도서는 질문의 책이다. 질문이 있다는 거예요. 인생의 질문. 그리고 남은 65권은 다 거기에 대한 답변을 기록해 놓았다. 그래서 전도서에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를 질문합니다. 인생이 뭐냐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살아야 의미 있는 삶, 보람 있는 삶, 후회 없는 삶, 가장 행복한 삶, 그리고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 되겠느냐 하는 질문이 전도서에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던진 사람은 그 유명한 솔로몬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입을 빌려서 모든 사람이 이 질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솔로몬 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전무후무한 지혜자주. 3000년 전에 살았던 솔로몬입니다. 근데 솔로몬 이전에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고, 솔로몬 이후에 지금까지 3000년 지나는 동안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없었다는 거예요. 이 역사에 유일무이한 지혜를 가진 사람이 솔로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솔로몬의 소문이 온 세계에 퍼지죠. 그래서 그 소문을 듣고 아프리카에 살던 스바 여왕이 많은 향품과 보물을 가지고 솔로몬을 찾으러 옵니다. 그리고 질문을 던져요. 별별 질문을 다 던지는 겁니다. 인생이 무엇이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아마 많은 질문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했더니 대답하지 못하는 게 없었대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소문이 온 땅에 퍼져서 설마 솔로몬이 그 정도로 지혜 있겠어? 라고 했는데 스바도 그러고 왔는데 스바 여왕이 직접 만나보니까 내가 들은 소문은 이건 솔로몬을 설명도 못한다 할 만큼 지혜로웠어요. 근데 솔로몬이 그 지혜를 가지고 무엇을 하려고 그랬냐면 인생이 뭐냐를 내가 명확하게 답변을 내리겠다. 그리고 인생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려고 애를 썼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모르겠더라는 겁니다. 솔로몬, 지금으로 말하면 솔로몬은 그 당시에 AI 컴퓨터였어요. 모든 것을 답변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었는데 그가 인생이 뭐냐 하고 파고 들어갔더니 두 손 들었다는 거예요. 모르겠다. 아니, 인간의 지혜로 하나님을 모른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하나님 없는 지혜로는 인간의 궁극적인 질문에 답할 수 없다 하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제외해놓고 인생의 답변은 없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고민 고민하다가 그러면 인생 내가 살아보면서 정답 찾아가 봐야지. 정답 찾기를 시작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 시도를 합니다. 첫 번째, 인생의 목적은 쾌락이야. 즐겁게 사는 거야. 그래서 쾌락을 누려야지 하고 그가 시도를 합니다. 솔로몬이 얼마나 큰 부자입니까? 지금으로 치면 솔로몬 같은 부자가 없어요. 돈을 많이 번 사람도요, 안 된다는 거예요. 솔로몬보다는. 솔로몬은 정말 많은 돈이 있었죠. 그래서 쾌락을 누리리라 그래서 술을 마시기 시작합니다. 잔치를 벌입니다. 술판을 벌입니다. 사람을 모아놓고 술을 마시게 합니다. 마셔라, 마셔라, 우리 즐기자. 얼마나 좋은 음식을 쌓아놓고 먹으면서 잔치를 벌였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술로 그가 누린 그 즐거움이 며칠 못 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 여자들과 잠자기 시작합니다. 1000명의 여자들과 결혼했어요. 여러분, 1000명의 여자는 결혼했다는 것은 단순히 정략 결혼을 위해서만 결혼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나라가 뭐 1000나라가 됐겠습니까? 뭐 몇십 개 정도 됐겠죠. 그래서 딸들 데려가지고 다 결혼을 했는데 나머지는 뭐예요? 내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다 내 아내를 삼는 거예요. 저 여자 예쁘네. 저 여자 참 똑똑하게 생겼네. 저 여자 콧대가 높으네. 다 데려다가 아내를 삼아요. 1000명으로 아내를 삼았다는 게 뭡니까? 만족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만족이 됐다면 1000명 필요 없었을 거예요. 2명만 있으면 됐겠다. 1명만 있었다. 근데 1000명과 결혼했다는 것은 여자로 만족이 안 됐다, 이런 뜻이죠. 그가 쾌락을 누리기 위해서 모든 즐거운 음식을, 얼마나 맛있는 음식을 쌓아놓고 먹었는지를 몰라요. 근데 만족이 안 되더라 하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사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일으킨 처음의 사역이 건축사업이었죠. 그래서 아버지 다윗이 물려준 그 많은 금은, 그런 동철을 가지고 처음엔 7년 동안 성전을 쌓습니다. 밤마다 설계도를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림을 그리면서 그리고 추진해 나갑니다. 성전 완성되었을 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사업하는 분들을 알죠. 어떤 일이 완성되었을 때 하늘을 찌를 듯한 성취 의욕. 그리고 그 후에 다시 13년 동안 왕궁 건축을 합니다. 그 인구가, 그 하는 일꾼들이 7만 명이 넘었다는 거예요. 누구든 일 좀 하는 사람 와가지고 일거리 없는 사람 일자리 창출해 주는 거예요. 그는 대기업의 비즈니스맨이었어요.
그래서 그 성전 짓고 난 다음에 완공을 13년 동안, 20년 동안 건축 사업을 합니다. 그리고 끝난 다음에 그때부터는 농업에 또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큰 포도원도 만들고 거기에 물을 대기 위해서 저수지도 만들고 여러 가지 사업을 합니다. 그리고 배를 만들어서 무역을 또 시작합니다. 외국을 다니면서 좋은 것들을 다 가지고 와요. 그리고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도 뭔가 채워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사업을 열심히 해서 어떤 때는 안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잘 되기도 하고 막 사업에 목숨을 걸고 집안에도 안 들어갔는데 뭔가 허전하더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워커홀릭이라고 그러죠. 일중독자예요. 그냥 집에도 안 들어가요. 그냥 집엔 잠깐 자고 나와서 일하러 다니고 쉬는 날도 없고 그냥 계속 일하는 겁니다. 근데도 뭔가 만족이 없어요. 사업하는 분들 아시지요? 만족이 없어요. 더 잘하고 더 많이 더 크게 막 하고 싶은 욕심만 커지는데 정작 일 끝났을 때는 이것을 위해서 사업했나, 이런 허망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세 번째 했던 것은 소유입니다. 많이 쌓아두는 거예요. 많은 수고를 해서 돈을 벌었어요. 솔로몬 시대에 돈이 얼마나 많았는지 그 당시에 은이 통용되는 화폐 아닙니까? 근데 그 은이 길바닥에 돌처럼 많았대요. 돌처럼 많았어요. 그 나라는 최고의 전성기였습니다. 다 솔로몬 덕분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금은 보화를 창고를 져놓고 거기에 가득 쌓아두는 거예요. 근데 뭔가 비어있는 거예요. 아니, 이러면 뭔가 만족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돈 모으는 사람의 특징이 뭐죠? 조금 부족해요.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더. 그게 돈 모으는 사람 특징이 그게 뭐냐면 만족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모아야 돼. 갈급증이 있어요. 더군다나 내가 이렇게 쌓아둬서 내가 다 쓰지도 못하는데 자식에게 물려주면 되지. 근데 그 자식이 어떤 자식인지 어찌 아느냐는 거예요. 부모 마음 어떻습니까? 우리 자식 집이라도 한 채 해줘야 돼. 나처럼 고생 안 시켜야 돼. 우리 아이는 그야말로 제대로 살았으면 좋겠어. 근데 그 뼈 빠지게 돈을 모아요. 정말 수고하고 돈 어떻게 모입니까? 여러분, 돈이 어떻게 모여요? 쉽게 모여요? 정말 먹을 거 안 먹고 뭐 하여간 살 거 그냥 싸구려 세가면서 돈을 모았는데 아이들은 그거 안 와요.
공짜로 들어온 돈은 공짜로 나가는 거예요. 귀한 줄 모르면 물려주나 마나예요. 쌓아놨는데 이게 우리 자식이 어떤 자식인지 어찌 알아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다 물려줬는데 나라도 반쪽알이 나게 만들고 후에 적군이 쳐졌을 때 금은보화 다 뺏겼어요. 그렇게 수고했던 모든 것들이 바람처럼 날아가더라. 그래서 그가 수고했던 모든 인생은 쾌락에 있을 거야. 한번 즐겨봐야지. 인생은 사업에서 내 사업에 목숨을 걸고 해봐야지. 인생은 돈을 모으는 거야. 내가 마음껏 모아봐야지. 어떤 것에서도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의 결론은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돈이 없던 사람, 사업 실패한 사람이 그게 있다면 아, 그 실패했으니까 그런 얘기 했겠지. 하지만 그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인류 최대 재벌이었어요. 머리가 그렇게 좋았던 지혜자였어요. 그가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젊은 사람들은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 가진 꿈, 비전, 목적 늙어보세요. 솔로몬처럼 고백할 것이다. 바람 잡는 거야. 왜 바람 잡는 거예요? 매번 반복돼요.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고, 나를 위하여 보배를 쌓기도 하고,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한 모든 것들은 다 바람 잡는 것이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1절부터 쭉 읽어보면요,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나란 단어가 너무 많이 반복돼요. 셀 수 없을 만큼 반복돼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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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를 위하여 뭐 이걸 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내 무엇을 하고, 내 무엇을 하고, 다 나를 위하여. 근데 그것은 바람 잡는 거라는 거예요. 왜 이게 바람 잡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흙으로 만들어서 그래요. 사람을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흙으로 사람을 잘 만들어 놓고 코에 후 하고 바람을 집어넣으니까 그가 생령이 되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은 어떤 존재냐면 육체가 있는데 육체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있는 존재. 그래서 영으로 사는 육신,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은요, 나 그럴 때는 두 개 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겉으로 보는 나, 육신의 나가 있고, 진짜 나는 속에 깊숙한 곳에 숨어 있어요. 그게 영적인 나. 육신의 나는 흙으로 만들어져서 곧 사라질 거예요. 흙은 사라지게 돼 있어요. 우리는 흙으로 돌아가요. 영은 하나님 앞으로 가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 한다 그럴 땐 육신의 나, 이 껍데기 나를 위해서 산 모든 것들은 육신이 흙으로 돌아갈 때 다 흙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흙 먹고 사는 존재예요.
오늘 아침에 식사하고 오셨어요? 어떤 반찬이셨어요? 밥 먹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쌀은요, 흙이 만들어낸 열매예요. 소고기를 먹으셨어요? 돼지고기, 닭고기를 먹었어요? 다 흙이 만들어낸 영광이에요. 과일을 드셨어요? 과일도 흙이 만들어낸 영광이에요. 그래서 흙은 흙을 먹고 살아요. 흙이 흙을 먹고 살아요. 나는 흙을 먹어야 돼. 육신은 흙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흙밖에 안 보여요. 차를 타고 다니세요. 차에 만들어진 쇠붙이는 다 흙에서 나온 거예요. 그것도 흙이에요. 집을 사셨어요? 그 집도 흙이에요. 무엇이든지 이 땅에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은 다 흙에서 나왔어요. 돈을 가지고 계세요? 돈도 흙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흙을 위해서 산 사람은 몸이 흙으로 돌아갈 때 다 흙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 잡는 거예요. 마치 해변가에 모래 예술가들이 있어요. 그 모래를 물을 적신 다음에 거기에 성도 만들어 놓고요, 사람도 만들어 놓고 멋있게 만들어 놔요. 근데 밀물이 한번 들어오면 싹 휩쓸려 가요. 아무것도 없어져요. 나를 위하여, 육신을 위하여 한 모든 흙들은 사라지기 때문에 바람 잡는 것이다. 늙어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보라는 거예요. 너 뭐 잡았어? 일생 동안 잡은 것 가지고 와봐. 내 앞에서 내놓을 만한 갇힌 것 내놔봐 할 때 손을 폈더니 아무것도 없더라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사는 것이 그러면 뭐가 인생의 목적과 의미와 보람과 영광이 어디에 있냐는 거예요. 그것은 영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의 생애는 무엇을 위해서 쌓느냐는 거예요. 육신을 위해서 썩을 것을 심을 수 있고 성령을 위해 영적인 영원한 것을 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심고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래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어떤 것이 영광의 삶이냐를 위해서 보내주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이것이 인생의 영광이고 목표야, 이렇게 살면 나처럼 존귀한 삶을 살 수 있다 해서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어떤 인생이 가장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고 행복하고 충만하고 영광스럽냐를 보여주셨는데 이렇게 사셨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자기를 다 비어서 사람이 되어서 오셨어요. 그리고 자기를 더 비어서 종의 형체를 가지셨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순종하는 삶을 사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이것이 영광의 유일한 삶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영광으로 여기셨어요. 이 땅에서 우리에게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들 영광스러운 삶을 살고 싶어? 그러면 나를 따라와. 그게 마태복음 16장 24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 따라오고 싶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 그게 영원한 삶이야. 그게 영생의 삶이야. 그게 존귀한 삶이야. 그것만이 너희들의 최고의 유익이야 라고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 본문을 보면서 예수 믿는 사람은 두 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그냥 대충 예수만 믿고 대충 살아도 되고, 하나는 철저하게 살아도 되고, 나중에 만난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이렇게 만난다는 거예요. 이걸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자기 부인하고 예수님 뒤를 따라가고 십자가를 지는 것은 선택이야. 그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천국 가는 데는 전혀 지장 없어. 이렇게 생각해요. 엄청난 오해세요. 천국 간 길은 하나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얘들아, 영생을 얻기를 원하냐? 그러면 나를 따라와야 돼. 육신이 원하는 육신의 욕구를 자꾸 부인해. 너희들은 흙을 위해 살고 싶어해. 너희들은 땅의 것만 원해. 근데 그렇게 살아서는 영생하는 삶이야? 아니야. 얻어지는 삶이 아니야. 남는 삶이 아니야. 그건 바람 잡는 삶이야. 거짓된 삶이야. 그 길이 아니라 나 따라와야 돼. 너희들이 나처럼 내가 종이 된 것처럼 너희도 내 종된 삶을 살아가. 하나님의 종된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돼. 그러면 그게 영생의 길이야. 그게 진짜 의미가 있고 보람 있고 충만한 삶이야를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자기의 삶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겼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예수님이 옷을 입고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내가 이렇게 행한 것은 너희도 나를 본받아 그렇게 행하게 하려 함이야. 내가 했던 그 일을 너희도 해. 그 일은 뭐냐면, 발 씻긴다는 것은 뭐냐면 그분이 십자가를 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면 그 십자가는 너의 영광이 될 거야. 여러분, 예수님의 두 손과 두 발에 못자국이 있어요. 왜 못자국이에요? 이 못자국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출애굽기로 들어가셔야 돼요.
거기에 보면 종이 나옵니다. 종. 어떤 사람이 집안에 돈이 없어서 종으로 팔려갔어요. 근데 팔려가서 주인님의 종으로 살아가는데, 그래서 그 주인님이 어떤 사람과 결혼을 시켜줘요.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습니다. 그런데 7년째가 되면 모든 종들은 자유를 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이 이제 너는 나가라, 대신 가족들은 놓고 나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이 밤새도록 고민하다가 주인에게 와서 얘기합니다. 주인님, 내가 나가면 우리 내 아내와 내 자식을 놓고 나가야 되는데 나 헤어지고 싶지 않아요. 우리 자녀들, 내 아내 너무 사랑해요. 내가 주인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그러면 주인이 그래? 너 그러면 영원히 내 종이 될 거야. 그리고 나면 문지방에다가 귀를 대고 구멍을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귀걸이를 채우는 거예요. 그게 귀걸이의 시초예요. 그게 예수님께는 두 손에 못자국 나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버릴 수가 없어요. 우리를 너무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신부예요. 그 주님이 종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당신의 영원한 종이 됐습니다. 구멍을 뚫어주세요. 두 손과 두 발에 못을 박는 겁니다. 주님, 하나님, 나는 이제 당신의 영원한 종입니다. 나는 이 땅에 있는 내 백성들을 결코 버리지 않고 영원히 종으로 살겠습니다. 이게 종이에요. 이걸 보여주셨어요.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는 거예요. 영생의 길을 걷고 싶으냐? 바람 같은 인생 살고 싶지 않으냐? 잠깐 있다 사라지는 인생이 영생으로 바뀌길 원하느냐? 그렇다면 내 뒤를 따라. 너 자신을 부인하고 육신의 욕구를 버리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나의 종으로 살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지극히 높일 거야. 이것이 인생의 영광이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길만이 인생이 바람처럼 살지 않은 영생의 복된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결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2009년에 원앙소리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나왔었죠. 독립영화로서는요, 다큐멘터리로서는 300만 명의 관객을 동원시켰어요. 이런 다큐멘터리가 없어요. 저도 봤어요. 거기서는 소 한 마리가요, 80대 노인이 함께 나와요. 그냥 곁에서 계속을 찍은 거예요. 이 노인은 한쪽 다리를 절어요. 다리가 성장하지 못해요. 어느 날 소 한 마리를 샀습니다. 10살짜리 소예요. 그리고 소로 농사를 짓습니다. 그리고 30년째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소의 수명은요, 15년이래요. 근데 40살이에요. 함께 살아요. 주변에 있는 사람이 팔아버리라고, 죽기 전에 팔라고. 근데 차마 갖다 팔지 못하고 옵니다. 그리고 함께 살겠다고.
이 소는 원앙소리, 원앙소리는 소의 방울소리를 얘기하죠. 원앙소리가 들리면 이 소는 주인의 명령을 수행하는 중이에요. 산에 나무 하러 가자, 딸랑딸랑 거리면서 산을 올라가요. 또 밭을 갈자, 논을 갈자, 그럼 딸랑딸랑 거리면서 논을 갈아요. 장에 가자, 그럼 딸랑딸랑 거리면서 장으로 가요. 일생 동안 주님의 몸종처럼 함께 곁에 있어요. 오늘 쓰러져서 일어나라고 해도 못 일어납니다. 일어나 일어나 못 일어납니다. 너무 늙어서 힘이 없어서 못 일어나요. 그때 소 주인이 죽기 전날 소의 콧뚜레를 잘라줍니다. 처음으로 주인 잘못 만나 너 고생했지. 소가요, 마지막 죽기 전에 눈이 크게 뜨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주인 품에서 숨을 거두어요. 우셨죠. 저도 많이 울었어요. 그게 종이에요. 영생의 길은 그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길 가서 천국 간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참신자는 이 길을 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영광의 길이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다 해봤어요. 즐기기도 많이 즐겼고요. 1000명의 여자를 데리고 놀았어요. 큰 사업을 마음껏 했어요. 수많은 성취와 일자리를 창출했어요. 허전했어요. 돈을 산더미처럼 쌓아놨어요. 만족이 없었어요. 그 우리에게 하는 도전이에요. 그 길은 길이 아니었어. 오늘 본문이 그 얘기예요. 그건 길이 아니었어. 바람 잡는 거였어. 그 길 오지 마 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얘들아, 얘들아, 내 못 자고 봤지. 난 이렇게 사랑해. 난 종이 되었단다. 너희도 나 따라와. 하나님께서 나를 지극히 높인 것처럼 나도 너희를 그렇게 높일 거야. 유일한 길이에요. 여러분, 신자는요, 길 하나밖에 없어요. 두 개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하나밖에 없는 길, 이 십자가 길, 이것만이 영광의 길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길을 제시하고 있어요. 마음껏 살 수 있다. 복 받을 수 있다. 예수 믿으면 다 천국 간다. 새빨간 사기꾼들이 다 거짓말들이에요. 한 길밖에 없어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 이것밖에 없어. 원앙소리 있으세요? 성도들은 다 방울이 하나 달려있어요. 원앙소리죠. 사람들이 바울에게 왔을 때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이후로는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나도 못 박혔지. 주님의 종된 걸음을 걸어가는 원앙소리가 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길은 왜 줄게? 길은 왜 줄게?
박목월 시인이죠. 길은 외줄기 남도 300 하나밖에 없어요. 그 길 거절하지 마시고요. 참 신자의 길 걸어가십시다. 마지막 때예요.